성도님들과 코로나 때문에 직접 만나지를 못해서 요즘은 전화로 심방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전화로 심방을 하면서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기도 제목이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항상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가 가족 건강, 두 번째가 직장이나 사업, 세 번째가 자녀를 위해서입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은 항상 믿음, 소망, 사랑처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원하시는 기도 제목은 뭘까요? 가족의 건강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에 부모님에 대한 건강, 또 자녀에 대한 건강, 또 남편과 아내에 대한 건강에 대한 기도가 요청이 많습니다. 그런데 종종 전화 통화를 하다가 문득 목회자인 저를 놀라게 하는 기도 제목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에 우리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지내나요? 우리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소식이 궁금합니다. 제가 기도는 하고 있는데 혹시 목사님, 아무개 선교사님 선교지 소식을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교회에 연로하신 어느 권사님, 또 집사님의 안부를 묻는 분이 있습니다. 또 목회자들의 건강을 염려하고 기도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나라와 교회와 또 우리 신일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님들과 전화 심방을 하면서 비록 얼굴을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가? 목사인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과연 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의 모습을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기브온에 올라가 1,000번제를 드린 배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다윗의 뒤를 이어 왕위에 세우셨습니다. 솔로몬은 첫째가 아니었고 둘째도 아니었습니다. 어찌 보면 왕이 될 수 없는 막내 중에 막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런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기브온에 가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1,000번제라는 것은 1,000마리의 짐승을 한꺼번에 드린 제사입니다.
번제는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리는 것으로 온전한 충성과 헌신을 상징하는 제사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000마리의 짐승을 한꺼번에 태워드리는 이 광경이 얼마나 크고 웅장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솔로몬의 진심 어린 예배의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세 가지 모습은 첫 번째로 겸손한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보여주었던 기도는 겸손한 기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고 나자 그 저녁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내게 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저녁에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이 저녁에 가서 잠이 들었는데 여러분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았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내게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아마 여러분의 마음이 벅차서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될까 순간 머릿속이 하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머릿속에 계산기를 돌려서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했던 것을 순간적으로 100가지 이상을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1,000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은 하나님의 이런 물음에 즉시 자신의 기도 제목을 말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솔로몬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기도 제목이 뭔지를 물어봤는데 솔로몬은 왜 아버지 다윗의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다윗의 아들에 불과하고 자신은 하나님 앞에 한없는 다윗의 자식에 불과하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사실은 없었습니다. 밧세바의 아들로서 또 그가 왕위에 오를 때 그 형들의 많은 사건들이 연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어찌 보면 평탄하게 왕위에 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솔로몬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아버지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성실로 공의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아버지 없이 어머니 없이 앉아있는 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부정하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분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지난 5월 가정의 달에 우리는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걱정은 무엇입니까? 이 코로나 시기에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우리 자녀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 하나 걱정하고 사시는 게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그런 마음을 알았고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도 제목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섰던 아버지 다윗을 높여드리고 자신은 낮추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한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찬양했던 찬양대원의 이 찬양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것을, 부족한 존재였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다윗의 삶에 대한 은혜를 고백한 솔로몬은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종은 아버지 자리를 대신할 뿐입니다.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종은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런데 그는 계속해서 자신을 종입니다, 종일 뿐입니다, 종입니다라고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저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모릅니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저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어느 정도 신앙의 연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컸고요. 제가 어느 정도 영적으로 성장해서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고 누군가를 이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이 그런 능력이 없었겠습니까? 솔로몬이 그런 자신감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은 자신을 지극히 낮은 종입니다. 종일 뿐입니다. 저는 아버지를 대신해서 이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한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을 통해서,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고요. 자신이 연약한 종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겸손한 솔로몬의 모습입니까? 내가 이스라엘의 왕인데, 다윗의 아들인데, 솔로몬은 자신의 이름 앞에 모든 수식어를 다 떼버렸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 하죠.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보자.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종입니다. 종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출입할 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라고, 작은 아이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고백이 솔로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겸손한 기도 아니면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기도는 없습니다. 기도는 겸손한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겸손하게 기도하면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교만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한 자의 기도와 간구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먼저 받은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중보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중보하는 기도입니다. 본문의 8절과 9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중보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너를 위한 기도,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십니까? 너를 위한, 우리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십니까? 당연히 중보기도를, 우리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봐도 나를 위한 기도는 맨 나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내 옆에 있는 연약한 지체를 기도하고, 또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기도는 제일 말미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나에게 구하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받은 은혜를 구하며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면서 그 다음에는 누구를 위해 기도합니까? 맡겨주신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가장 행복하고 감사한 것이 성도님들을 위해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제가 감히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가장 큰 행복이 바로 저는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로님께 전화해도 저에게 기도 제목을 말씀해주고, 집사님, 권사님에게 전화해도 저에게 기도 제목을 말씀해주고, 교회 안에서 또 이 동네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저에게 기도 요청을 해주시는 것, 바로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런 요청을 하신다 생각합니다. 심지어 믿지 않은 제 친구들을 만나도 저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주의 자녀들이 중보기도의 힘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군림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어린 생명부터 노년까지 다 모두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위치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회사의 대표이십니까? 교회의 높은 직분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정의 아버지와 어머니로, 부모로 계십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로 계십니까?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여러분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그렇다면 그 위치에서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도하고 계십니다. 사진을 한 장 보겠습니다.
네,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와 땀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우리 신일교회 정면에 보면 이 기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다 보셨죠? 교회 오실 때마다 이 그림을 보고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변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도, 믿지 않은 사람들도 신일교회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오고 가며 보게 됩니다. 왜 이 그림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이 모습을 왜 그곳에 새겨놓았다 생각하십니까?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믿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 약수동에, 이 지역에, 이곳을 찾아오는 모든 분들에게 생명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자 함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중보자가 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와의 막힌 담을 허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부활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중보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능력이자 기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많은 백성을 돌볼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듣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누군가의 고백을 듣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이 듣는 마음이 없다면 내가 어떻게 중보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의 기도 제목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옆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옆에 계신 분들의 기도 제목을 듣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위에서 중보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실은 옆에 계신 분들 기도 제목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아시죠? 저도 이렇게 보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다 떠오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듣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원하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것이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오늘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통해서, 듣는 마음을 주신다면, 지혜로운 마음을 주신다면 내가 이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인도할 수 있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에 마음이 들었다라고 10절 말씀에 응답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이냐 감격입니까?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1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확실한 응답과 꿈을 꾸고 난 솔로몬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보여준 행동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후에 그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에서 세상적으로 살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수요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또 가정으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수요 예배를 통해서 수요 기도를 통하여 찬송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기도의 제목의 응답을 통해서 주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의 삶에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솔로몬은 그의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는 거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 만나고 있습니다. 예배당에서만 그 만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순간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예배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나누고 베푸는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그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는 나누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응답입니다.
오늘 솔로몬의 고백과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이 모습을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솔로몬의 모습이 되고 우리의 입술에 나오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의 역사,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감사의 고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더욱 기도하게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기도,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 앞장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솔로몬은 이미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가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면 이스라엘 전체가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시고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안에 겸손한 모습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중보하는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후에는 일상의 삶에서 기도의 삶으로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